안녕하세요. 꽃담 다육스토리입니다. 오늘 하루 좋은 일은 햇살처럼 비치고 나쁜 일은 바람처럼 사라져가는 그런 날이기 바랍니다. 이렇게 제가 리폼한 애들하고 토분하고 갖다 놨는데요. 오늘은 제가 토분 리폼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일전에 여기 커피컵이에요. 요거는 요 커피컵은 제가 한번 한 적이 있어요. 제 영상을 보시면은 요런 커피컵으로 이렇게 변신한 거거든요. 그때 제가 토분을 안 해가지고 토분에 대해서 이런 토분을 만드는 거에 대해서 다시 한번 해보려고 제가 카메라를 켰습니다. 이 커피컵은 그때도 말씀드렸지만은 굉장히 가벼워서 걸이대에 내놓기도 좋고 행인으로 또 끈을 달아서 써도 괜찮고요. 베란다를 아주 알뜰하게 쓸 수 있는 애예요. 공간도 작게 차지하기 때문에 많이 세울 수 있고요. 그리고 여기서 자란 애들이 이렇게 잘 자라요. 참 잘 자랐죠. 이렇게 잘 자란답니다. 커피컵에 심은 애들은 가벼워서 무엇보다도 이제 봄 되면 날씨가 좀 풀리면은 걸이대에 나가기 참 좋아요. 얘네들은. 그리고 행인으로 걸어도 너무 좋고요. 가볍기 때문에 제일 잘 쓰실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저번 날은 제가 이거 토분을 안 했기 때문에 오늘은 토분에 대해서 한번 하는 걸 할게요. 이게 시간도 많이 안 걸리고요. 토분으로 이렇게 해놔도 너무 예쁘잖아요. 비싼 화분 속에서 수제분 옆에 갖다 놔도 하나도 얘네들이 빠지지가 않아요. 이 화분은 가격적인 면에서도 굉장히 저렴하고요. 이런 토분들은 싸잖아요. 이렇게 이런 애들을 갖다 데려다가 냅킨을 이용해서 이렇게 공예를 하시면은 좀 꾸며주시면은 이렇게 예쁜 화분으로 변신한답니다. 요것도 제가 요런 화분을 이렇게 꾸민 거예요. 예쁘죠? 제가 차근차근하게 한번 오늘은 토분 리폼하는 법에 대해서 제가 한번 찍어 볼게요. 그러면 제가 재료를 한번 준비해 볼게요. 일단 토분이 필요하고요. 또 여기 냅킨이 필요합니다. 리폼할 냅킨이 필요하고요. 여기는 물감, 다이소에서 제가 5,000원 주고 구매를 했어요. 저는 없어가지고요. 그리고 요거 젯소하고 바니쉬를 사시면 됩니다. 젯소하고 바니쉬를 사시면 되는데, 젯소는 석고하고 아교를 결합한 거예요. 이게 흡착하는 역할을 해줘요. 칠이 떨어지거나 이런 거를 방지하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 바니쉬는요, 마감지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생활때를 좀 묻는 거를 방지해 주는 겁니다. 다이소에 가면 2,000원씩 팔고 있어요. 이런 게 있고, 하고 요거 티슈를 먼저 띄시는데 전 요걸 좀 떼어놨어요. 제가 이렇게 보시면 세 겹이에요. 여기가 겉장을 찢으면 이렇게 얇은 데가 나와요. 요거만 쓰겠습니다. 물티슈 삼각형으로 자른 거를 물티슈를 이용해서 요 끝에를 이렇게 따주세요. 자연스럽게. 네, 이런 식으로 따주시면 되세요. 자연스럽게 이렇게. 가위로 오려내는 방법도 있는데 저는 가위보다 이게 더 자연스럽더라고요. 젯소로 이렇게 칠을 해주시면 되세요. 이런 식으로요. 한쪽 방향으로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칠이 완성이 됐죠. 칠이 완성이 됐으면은 제가 어떻게 할 것, 어떤 방향으로 할 것인가를 정해서 이렇게 한번 대보세요. 대보시고 여기다가 이제 바니쉬를 갖다가 이렇게 칠을 해줍니다. 제가 할게요. 제가 바니쉬를 여기다 따랐어요. 요거를 다 칠해졌으면은 여기를 갖다가 내가 어느 위치에다 할 것인가를 이렇게 딱 하셔가지고 요거를 반드시 물티슈를 눌러 주셔야 돼요. 그래야 울지가 않아요. 이렇게 된 거예요. 이런 식으로요. 요걸 조금 말려서 이제 젯소도 칠할 때 요 안쪽까지 칠해 주셔야 돼요. 이렇게요. 그래야지 이제 애들을 심었을 때 여기가 너무 색깔이 통일이 안 되면 보기 싫으니까는 이렇게 돼 있으면 요 위에다가 바니쉬를 이렇게 살짝 칠해줍니다. 이 바니쉬를 칠해 놓으면은 이게 코팅 효과가 있어요. 코팅제 효과가 있기 때문에 그 다음에는 이 화분은 저면관수로서는 조금 좀 부적절할 거예요. 아무래도. 그래서 짧은 시간은 저면관수도 저는 하긴 해요. 해도 아무 이상은 없지만은 오랜 시간은 안 돼요. 이거는요. 이게 한번 바니쉬 한번 칠한 건데요. 한 번 더 칠해 줄게요. 이제 마감을 해 줄게요. 바니쉬를 한 번 더 칠하겠습니다. 이 위에다가. 예쁜 토분이 또 이렇게 또 변형이 됐네요. <laughs> 토분의 변신입니다. <laughs> 이거 하실 때 꼭 장갑을 끼고 하셔야 돼요. 손이 다 묻어요. 요거 하고 이런 토분이 이렇게 변한 거예요. <laughs> 너무 다른 얼굴이 됐죠? 여러분도 한번 해보시고요.
뭐 비싼 화분 못지않게 예뻐요. 이런 거. 그리고 이건 또 나만의 화분이고, 냅킨을 다양하게 이용해 가지고 나 여러 가지 무늬, 꽃무늬 같은 거라든가 뭐 여러 가지로 할 수 있으니까는 너무 좋으세요. 근데 여기서 이제 하실 때 이런 경우 요걸 보여드릴까? 요거는 이제 핑크색을 칠한 거, 이 바탕이 핑크색 종이에요. 그래서 핑크색 바탕을 칠한 거예요. 여기다가 물감으로요. 그게 필요하세요. 꼭이요. 그걸 기억하시면 되세요. 요건 미니 화분 제가 만들어 봤는데 보라색 꽃이라 제가 보라색 바탕을 칠했어요. 이렇게 색깔이 있는 거를 하실 때는 젯소가 마른 다음에 물감색, 바탕색을 칠하시고 그 다음에 바니쉬를 칠하세요. 물감이 마른 후에 바니쉬를 칠하신 다음에 이걸 붙이시면 돼요. 그리고 다시 한번 바니쉬를 또 칠해주시면 되고요. 두 번 칠해주시면은 방수 효과가 아주 좋답니다. 코팅이 되기 때문에 너무 좋아요. 네, 오늘은 이런 토분을 이용해서 이렇게 예쁘게 애들을 변신시켜 봤어요. 냅킨으로요. 예쁘죠? 냅킨에 따라서 얼마든지 나만의 화분으로 만들 수 있으니까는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이렇게 토분도 조그만 사이즈가 있어요. 사이즈별로 다 있으니까요. 이렇게 한번 커피컵도 해보시고 한 번씩 해보시면은 한층 더 재밌는 다육생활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아기자기하고 예쁘답니다. 저는 이렇게 해서 토분을 이렇게 해서 쓰고 있어요. 오늘도 좋은 정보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좋은 정보로 또 찾아뵐게요. 안녕히 계세요.